자, 이렇게 감에 의해서 삽입될 곳을 선택했다 하더라도 분명한 단서가 없기 때문에 확신이 떨어질 수도 있고 정답의 확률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일반적인 방법과 대비해서 단서에 기초한 논리적 추론 방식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단서에 기초한 논리적 추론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첫째로 전국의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수능 영어 가이드 송쌤, 송주현입니다. 여러분들이 수능 영어 일 등급 되는 그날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수능 영어 유형별 풀이법 다섯 번째 시간으로 문장 삽입의 풀이 전략과 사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장 삽입이 어떤 유형의 문제인지 살펴보고 최적의 풀이 전략을 제시한 후에 사례를 통해서 이 풀이 전략이 적용되는 모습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문장 삽입은 어떤 유형의 문제입니까? 자, 문장 삽입은 삼십팔 번, 삼십구 번 이 두 문제로 배점은 약 사 점에서 오 점 정도 됩니다. 난이도는 빈칸 추론과 더불어 수능 영어 유형 문제 중에 최고난도 최상의 문제입니다. 자, 저는 이, 어, 문장 삽입 두 문제가 상위 등급 일, 이 등급 진입의 척도라고 생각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 문장을 정확하게 읽는 독해 능력 뿐만 아니라 단서를 포착하는 분석 능력, 이 단서를 기초로 추론하는 추리 능력, 이런 모든 능력이 아주 복합적으로 필요한 그런 유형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험생 중에 문장 삽입 유형의 두 문제를 자신 있게 해결할 수 있다면 아마 틀림없이 일, 이 등급 진입이 가능할 것입니다. 자, 이, 어, 문장 삽입 문제는 주어진 문장을 제시된 본문에 있는 일 번에서 오 번까지의 괄호 중에 가장 적합한 곳에 삽입할 것을 요구하는 그러한 유형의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의 어려운 점은 우선 주어진 글을 정확하게 독해를 해야 되고요. 또한 본문에 있는 글들을 읽어야 되고, 뿐만 아니라 본문에 있는 괄호 중에 이 주어진 문장이 어느 곳에 들어가는 것이 적절한지를 판단하는, 아, 그런 것을 요구하기 때문에 우선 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 자, 그리고 내가 주어진 문장이, 어, 삽입될 곳을 찾았다 할지라도 만약 정확한 단서가 없다면 좀 확신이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수능 영어 중 가장 고난도 유형 중에 하나이며 상위 등급의 척도라고 할 수 있는 이 문장 삽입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최고의 해결책일까요? 자, 우선 일반적인 방법을 살펴보고 그것과 대비해서 최적의 풀이 전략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인 풀이 방법은 주어진 글을 읽고 본문을 쭉 읽으면서 본문에 제시된 번호 중 글의 흐름이 이상하거나 글의 흐름이 끊기거나 하는 경우에 이 주어진 문장을 삽입하여 넣어보고 글의 연결이 매끄럽다면 그곳을 문장 삽입에 적절한 곳으로 선택하는 그러한 방식입니다. 자, 저는 이것을 감에 의한 풀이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감에 의해서 문제를 풀어도 정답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이렇게 했을 경우 삽입될 곳을 선택했다 하더라도 분명한 단서가 없기 때문에 확신이 떨어질 수도 있고 정답의 확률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일반적인 방법과 대비해서 다음과 같은 방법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우선 주어진 문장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단서를 포착하고 글의 흐름을 예측해서 그 주어진 문장의 앞뒤에 올 그런 내용을 추측한 후에 본문을 읽으면서 삽입할 곳을 결정하는 방식입니다. 저는 이 방식을 단서에 기초한 논리적 추론 방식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단서에 기초한 논리적 추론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첫째로 주어진 문장을 철저하게 분석해야 됩니다. 주어진 문장에 나오는 모든 것이 단서라고 생각해서 철저하게 분석하고 이 단서를 기초로 앞뒤에 올 내용을 추론한 후, 자, 그런데 이때 단서, 단서를 통해서 글의 흐름을 활용하는 것을 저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작가적 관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수동적으로 독자적 관점으로 글을 읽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마치 작가가 된 것처럼 앞뒤에 어떤 내용이 될 것인지를 논리적으로 추론하는 그러한 관점이 저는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주어진 문장이 분석이 끝나면 본문을 읽으면서 각 빈칸의 앞뒤를 읽으면서 추론된 내용과 부합되는 그 번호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자, 이때 주어진 문장에 있는 단서뿐만 아니라 본문에도 삽입될 문장을 추론할 수 있는 단서가 있기 때문에 본문 단서도 확인한다면 정답의 확률이 높아질 것입니다. 자, 이제 주어진 문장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앞뒤의 내용을 추론하고 본문을 읽으면서 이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빈칸을 찾아내다가 부합된 번호가 확인되면 주어진 문장을 삽입 후 연결성을 확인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정답을 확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 방식은 주어진 문장을 철저히 분석해서 단서를 기초로 정답을 선택했기 때문에 앞에 제시된 감에 의한 방법보다 훨씬 확신이 있고 정답의 확률이 높아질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풀이 사례를 통해서 제가 제시한 이 풀이 전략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풀이 사례는 이천십칠 년, 십칠 년 삼월 고이 삼십구 번 문제입니다. 자, 이제 사례를 통해서 문장 삽입 유형의 문제의 풀이 전략의 적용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 번 글의 흐름으로 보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을 고르시오. 전형적인 문장 삽입 문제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이 문제는 이천십칠 년 삼월 고이 문제입니다. 자, 아까 우리가 풀이 전략에서 우선 주어진 문장을 철저히 분석해서 단서를 찾아내고 그 단서를 기초로 앞과 뒤에 올 내용을 추론해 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풀이 전략대로 이 주어진 문장을 읽으면서 어, 핵심 단서를 찾고 앞뒤의 문장을 추론해 보겠습니다. 자, 주어진 문장을 같이 읽어볼게요. Only after everyone had finished lunch would the hostess inform her guests that what they had just eaten was neither tuna nor chicken salad, but rather rattlesnake salad. 자, 모든 사람이 점심 식사를 끝낸 이후에야 그 여주인은 손님들에게 그들이 방금 먹은 것이 참치 샐러드도 아니고 치킨 샐러드도 아니고 방울뱀 샐러드라는 것을 알려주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여주인이 손님들에게 샐러드를 제공했는데 식사 중에는 얘기를 안 해주다가 식사가 끝나니까 당신들이 먹은 게 바로 방울뱀 샐러드라고 말해줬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주어진 문장을 여러분들이 분석해 보고 과연 어떤 것이 단서가 되고 이 앞뒤에 어떤 내용이 올지를 한번 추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주어진 문장의 모든 것이 단서가 될 수 있지만 제 생각에는 이 부분 있죠.
모든 사람이 어, 점심 식사를 끝낸 이후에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앞에는 무슨 내용이 올까요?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이 점심 식사를 하는 그런 장면이 등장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the hostess, 그 여자가 등장합니다. 그럼 여기에는 어떤 어, 요 손님들을 대접하는 여자가 등장할 것으로 추론이 됩니다. 자, 뒤에는 어떤 내용이 올까요? 여러분 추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뒤에는 아마도 그 여자가 손님들에게 당신들이 먹은 것이 치킨 샐러드나 참치 샐러드가 아니라 방울뱀 샐러드라고 말했을 때 어떤 반응이 등장하는지 그 손님들의 반응이 아마 나올 것으로 추론이 됩니다. 이 주어진 문장의 앞에는 아마 사람들이 식사하는 장면이, 점심 식사하는 장면이 나오고요. 뒤에는 식사가 끝났을 때 자기들이 먹은 게 방울뱀 샐러드라는 걸 알았을 때의 손님들의 반응이 나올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추론을 바탕으로 우리가 본문을 읽으면서 본문 중에 이 문장이 삽입될 가장 적합한 괄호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A dramatic example of how culture can influence our biological process was provided by anthropologist Clyde Kluckhohn, who spent much of his career in the American Southwest studying the Navajo culture. 자, 어떻게 문화가 우리의 생물학적 어, 과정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아주 극적인 사례가 제시되었어요. 자, 누구에 의해서 제시되냐면 인류학자인 클라, 클라이드 클루컨이죠. 자, 그 클라이드 클루컨이라는 사람은 그의 아, 생애를 미국 남서부에서 나바호 문화를 연구하면서 보냈다고 합니다. 자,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읽은 이 문장, 이 뒤 일 번 뒤에 이 주어진 문장이 삽입될 수 있을까요? 예, 삽입될 수가 결코 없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우리가 주어진 문장을 분석하면서 이 앞에는 분명히 아, 많은 사람들이 점심 식사하는 어떤 장면이 나온다고 했는데 그런 장면이 등장하지 않았죠. 그리고 the hostess, 그, 그 여주인이라는 말에서 여주인이 어, 지금 등장해야 되는데 그럴 만한 여자가 등장한 적이 없습니다. 따라서 일 번은 결코 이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일 번 뒤에 문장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Kluckhohn tells of a non-Navajo woman he knew in Arizona who took a somewhat perversive uh, pleasure in causing a cultural response to a food. 자, 클루콘이라는 이 인류학자는 어떤 비나바호 여자에 대해서 말해주는데, 나바호 사람이 아니죠. 그가 알았어요. 어디서? 아리조나의 주에서 알았죠. 자, 근데 그 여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아주 다소 짓궂은 어떤 어, 기쁨을 누렸어요. 뭐 할 때? 음식에 대한 문화적 반응을 야기할 때. 자, 이 나바호 사람이 아닌 한 여자가 있었는데 이 여자는 어떤 음식에 대한 반응을 보면서 아주 자기 나름대로의 아주 기쁨을 누렸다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이 이 번은 이 주어진 문장에 삽입될 수 있을까요? 자, 이것도 삽입될 수 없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분명히 우리 주어진 문장에서 사람들이 식사하는, 어, 점심 식사하는 장면이 등장한다고, 등장한다고 했는데 그게 등장하지 않았죠. 어, 그 여자는 등장했어요. 그 여자는 아마 비나바 여자일 것이 어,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그러나 여기 지금 점심식사 장면이 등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번은 결코 이 문장에 들어갈 수가 없죠. 자, 이제 이 번 뒤에 문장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At luncheon parties, she often served sandwiches filled with light meat that resembled tuna or chicken, but had a distinctive taste. 자, 점심 파티에서 그녀는 어, 가벼운 고기로 가득 찬 샌드위치를 사람들에게 제공했어요. 자, 그런데 그 고기는요, 어, 참치나 치킨을 좀 닮긴 했어요. 그렇지만 아주 독특한 맛이 났죠. 자, 이 삼 번은 어떻게, 어떻습니까? 이 주어진 문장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예, 삼 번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분명히 어, 점심 식사가, 점심 식사에서 사람들이 어, 여주인이 제공한 어떤 샌드위치를 먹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에 아, 우리가 예측한 점식사가, 점식사 장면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주인도 등장하기 때문에 이 삼 번은 주어진 문장에 들어갈 수 있죠. 자, 이 뒤에는 어떤 아, 글이 등장한다고 했죠? 사람들이 이 자기가 먹은 것이 어, 참치 샐러드도 아니고 치킨 샐러드도 아니고 방울뱀 샐러드 라는 걸 알았을 때의 반응이라고 했어요. 그럼 삼 번 뒤를 읽어볼게요. Invariably, some would vomit upon learning what they had eaten. 자, 어김없이 어떤 사람은 그들이 먹은 것이 뭔지 알자마자 토하곤 했다. 자, 어떻습니까? 이 자기가 먹은 것이 어, 방울뱀 샐러드라고 할 때 그 반응으로서 어떻습니까? 자기가 먹은 것이 방울뱀 샐러드라니까 어떤 사람은 토하고 뭐 여러 가지 반응이 나오겠죠. 자, 따라서 우리가 예측한 대로 앞에는 점심식사 장면이 등장하고 뒤에는 아, 사람들이 자기가 먹은 것이 방울뱀 샐러드일 때의 반응으로 우리가 예측했는데 이 삼 번은 그곳에 아주 부합되는 그러한 번호이므로 정답을 삼 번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입니다. 나머지 이하는 생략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장 삽입 유형 문제의 풀이 전략과 사례를 살펴보는데 아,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수능 유형별 문제풀이 여섯 번째로 밑줄 추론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마치고 감사합니다. 저는 어, 수능, 여러분의 수능영어 가이드 송쌤 송주현이었습니다.